아, 진짜로 너무 하루가 길었다. <laughs> 그치? 나도 그래. 나 아직도 지금이 꿈 같아. 나 그래서 계속 나 허벅지 꼬집고 있잖아. 꿈인지 확인하려고. 근데 꿈이 아니네. <laughs> 이렇게 예쁜 우리 아내 내 옆에 이렇게 누워있는 게 꿈이 아니라서 너무 좋다. <laughs> 왜? 이제부터는 다 할 수 있는데 뭐. 뽀뽀가 뭐가 어때서? 응? <laughs> 다 못해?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래. 그렇게 하면 네가 손해지. 나는 손해볼 거 없다. <laughs> 나는 손해볼 거 없는데? 나는 상상력이 풍부해서 <laughs> 네가 나한테 뽀뽀해준다고 상상하면 돼. 근데 너는 그거 안 되잖아. 나랑 뽀뽀하고 싶을 때 내가 싫다고 하면 어쩔래? 응? 신혼부부가 뽀뽀도 못하면 얼마나 <laughs> 얼마나 애처로울까? <laughs> 어?
너는 하지 말라고 해놓고 네가 했어? 안 되겠다. 내가 이렇게 이불 먹고 자야겠어? <laughs> 왜? 나 이렇게 입 막고 자면 네가 뽀뽀 못 하잖아. 아, 나한테 뽀뽀할 생각이 없어? 그래, 마음대로 해. 나는 너랑 결혼했으니까 괜찮아. <laughs> 그래, 마음대로 해. 어차피 장인어르신, 장모님 다 내 편이야. <laughs> 아, 내가 노력 좀 많이 했지. 나 너 몰래 돈도 많이 썼다. <laughs> 나 아버님한테 선물도 되게 많이 하고, 나도 몰래 어머님이랑 백화점도 많이 가고 그랬다. 너 어머님이 뭐 좋아하는지 잘 모르지? 나는 알아. 응? 어머님이 딸보다 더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내가 더 좋다고 하셨어. <laughs> 삐져라. 음, 삐져도 넌 내 거야. <laughs> 그거 알지? 우리 이미 혼인신고도 했다. <laughs> 아, 좋다. 하루가 엄청 길었지만 오늘만큼 누워있는 잠자리가 좋았던 적이 없네. 늘 아쉬웠거든.
자고 일어나면 너랑 헤어져야 한다는 그 생각이 늘 아쉬웠어. 근데 이제는 자고 일어나도 항상 이렇게 우린 같이 있을 거잖아. 아우, 이 동네 왜 이렇게 시끄럽냐? <laughs> 그러게, 내가 돈 조금 더 써가지고 좀 더 좋은 곳으로 예약할걸. 아, 그러니까 내가 고층에 예약하자고 했잖아. 괜히 똑같다고 네가 그래가지고. <laughs> 하긴 그건 그래. 돈이 너무 많이 차이 나더라. 아휴, 음, 여보. <laughs> 왜? 여보라고 부르면 안 돼? <laughs> 이제 너 내 건데. 너 나한테 말 그렇게 함부로 할래? 제대로 혼나볼래, 너? <laughs> 음? 내가 무섭지 않은가 보네. 그러면 오늘 밤 한번 역사를 만들어봐. 일로 와.